Let's go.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아지입니다. 어, 이 주 전에 직구했던 고프로 팔이 드디어 왔습니다. 가격은 삼십구만 원에 구입을 했고요. 어, 제가 구매한 그런 사이트에 대해서 링크 요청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앞으로는 컨텐츠 설명란에 구매 링크를 넣어둘 테니까 그 링크 타서 구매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직구가 싫다 하시면 보통 이제 저는 네이버 쇼핑에서 많이 사는데요. 거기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프로 팔 사면 이렇게 비닐로 와요. 저는 기본 패키지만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왔고요. 어, 블로그나 외부 액티비티에 많이 쓰는 그런 제품인데, 어, 제가 이 고프로를 샀던 가장 큰 이유는 뭐 드론에다가 장착하려고 그런 목적이라기보다는 구월에 아들하고 제가 자전거 국토종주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요 제품을 쓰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뭐 물론 드론하고 알씨나 지금 제가 헬기, 알씨 헬기를 구매를 했는데 거기다가 장착을 하기도 이게 좀 편해서 그 영상을 한번 촬영해보고 여러분하고도 실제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기능상으로 보면요, 어, 포케이 육십 프레임이 되고요. 어, Hypersmooth 이 점 영이 지원이 돼요. 사실은 저는 이 Hypersmooth 이거 기능 때문에 사실 고프로를 샀다고 보면 돼요. 안쪽에 뜯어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게 처음에 고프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거 빼기도 되게 아마 힘들 것 같은데요. 뒤에 고무 부분을 빼서 그냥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빼면 빠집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에서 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긴 했어요. 그리고 안에 특별히 기능에 대한 설명은 없습니다. 직관적으로 다 알 수 있어서 기본 패키지만 사면 딱 요막 요게 와요. 충전 케이블 유에스비 C 타입이죠. 요거 하나 하고 마운트 곡선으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요 테이프를 뜯어서 원하시는 데다 부착을 하시면 되는 그런 부분이고요. 고프로 팔을 보게 되면요, 실제 뭐 이렇게 봤을 때 근데 이게 엄청 깃털처럼 가벼운 부분들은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주먹 안에 들어가는 정도? 이 정도가 됩니다. 외관이 크게 바뀌었다라고 하지만 개인적으로 볼 때는 두 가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마이크인데요. 전면부로 마이크가 오게 되면서 소리가 고프로 세븐이나 아니면 에스제이캠, 뭐 다른 액션캠을 사-, 소니 것도 마찬가지고 쓰다 보면 생각 외로 소리가 굉장히 작게 녹음이 됩니다. 이 부분이 불만족스러웠는데 요거는 괜찮아요. 그래서 녹음하는 게 굉장히 좀 좋아진 편이고, 그 다음에 요 하단 부분에 그 핑거 마운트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세븐까지만 해도 이게 없었기 때문에 별도 케이스를 씌워야 되는데, 요게 들어가게 돼서 케이스 없이 그냥 바로 여기다가 잡아서 하시면 그 무게가 좀 빠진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 body에 기스나는 게 싫어서 케이스를 구매를 했거든요. 이런 케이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십 그램 정도 더 무거워진 셈이 될 거예요. 전체 크기는 가로 세로 높이가요, 육십육 밀리미터 가로, 세로가 사십팔 밀리미터, 그리고 높-, 요 두께 부분이 이십사 밀리미터 정도가 됩니다. 어, 전체 무게는 백이십육 그램, 그래서 전작에 비해서 한 십 그램 정도가 무거워졌고요. 그리고 이 핑거 마운트 부분, 요거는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살짝 이거 깨지면 어떡하지? 이런 <laughs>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케이스를 씌워서 사용할 거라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마이크 부분에 지금 에이씨 세븐가 가장 큰 부분이라고 하면, 바람이 불 때 바람의 소리를 줄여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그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스키를 타거나 뭐 아니면 라이딩을 할 때 바람이 많이 불게 되면 바람 소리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 그거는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부분인데요. 배터리 처음에 끼게 되면 이제 상부 하부잖아요. 이 부분을 꾹 눌러서 빼주고, 이 힌지 부분에 이거는 힘 없이 조금만 해도 빠집니다. 그리고 이 배터리를 빼보게 되면 배터리는 천이백이십 밀리암페어가 참고로 들어갔습니다. 배터리는요, 뭐 이게 전작에 비해서 조금 더 성능이 좋았다고 하는데, 액션캠은 기본적으로 이 배터리 하나당 한 시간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이게 연속 촬영을 한다라고 하면 환경에 따라서 틀려지긴 하지만 실제 해보면 보통 요 하나 가지고 한 팔십 분 정도 쓸 수 있습니다. 이게 근데 배터리 노화 상태에 따라서 줄어들긴 하니까 그냥, 어, 그냥 편하게, 아, 배터리 하나당 한 시간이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정품이 아니죠. 프로비라고 해서 제가 산 제품인데요. 알리에서 요거 배터리 충전하는 것까지 다 포함해서 배터리 두 개까지 해가지고 총 산 게, 어, 이십팔 불 줬어요. 이십팔 불이니까 가격은 우리나라 돈으로 배송비 포함해서 한 삼만 원 정도? 그래서 요거면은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요, 요게 정품이에요. 그리고 저 호환용 배터리도 고프로 에잇 전용인데, 에잇 전용은 여기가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븐까지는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일부 기능이 제한된다 라고 하는데, 해외나 국내 어디를 찾아봐도 어떤 기능이 어떻게 제한되는지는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써도 무방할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저는 그래도 호환 배터리를 살 때 이런 식으로 파란색 전용으로 사긴 했습니다. 메모리는 포케이로 다 촬영을 할 거라서 백이십팔 기가짜리 메모리를 샀고, 요게 배터리 체결 상태에서는 잘 안 들어가니까 이런 식으로 넣는 게 좀 좋고요. 배터리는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역순으로 밀어주고 닫아주면 됩니다. 전원 버튼은 여기가 이제 모드 변경하는 거 플러스 전원 버튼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상단에는 퀵 샷이라고 해서 그냥 누르면 바로 켜지는 부분들도 있고요. 보통은 이제 이런 식으로 켜서 이제 고프로 에잇 블랙이라고 해서 나오게 됩니다. 자주 쓰고 자주 안 쓰는 부분들은 새 맞춤 프리셋이라고 돼 있잖아요. 즐겨 찾는 설정을 여기다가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활동을 할지 뭐 표준으로 찍을 건지 슬로우 모션이나 시네마틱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보니까 활동 부분은 이제 리니어, 화각이 이제 화각의 왜곡 없이 찍는 게 리니어고요. 광각은 넓게 볼 수는 있는데 화면에 그, 어, 왜곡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활동 부분은 이 점 칠, 그러니까 이, 투 케이 정도로 찍고 표준은 포 케이에 대한 옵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들어가시 보면 설명서 필요 없는 게요. 그냥 누르면 해상도 부분은 그냥 바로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 되게 직관적으로 돼 있어서 필요하신 대로 쓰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활동 부분에 이런 식으로, 그래서 Hypersmooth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제일, 어, 중요하게 쓰는 부분들인데 총 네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꺼짐, 그 다음에 켜짐, 그리고 높음, 부스트. 부스트 같은 경우엔 제일 이제 손떨방 부분을 잡아주는 거긴 하는데 그 외부에 있는 그 프레임이 조금 잡아들어서 화각이 좁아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 보니까 요 켜짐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 그래서 저는 뭐 켜짐이나 아니면 높음 정도로 그렇게 세팅을 해놓고 찍을 생각입니다. 요게 이제 그 Hypersmooth가 아마 켜졌다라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리고 부스트 켜기 됐고요. 그 리니어, 이게 아마 이제 리니어로 되어 있는 거고, 광각으로 찍을 때 그 super view라고 하면 이제 초광각, 그러면 이쪽 부분이 이렇게 동그랗게 왜곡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리니어로 찍는 거를 선호합니다. 이제 보면, 그리고 이거 외에도 밑으로 이렇게 오면 이전에 제가 영상이 찍은 데 있다라고 그러면 여기서 미디어를 그 볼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놓게 되면 바로 사진, 동영상, 요거는 타임랩스 기능으로 워프 기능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굉장히 재밌는 기능이긴 한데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내리게 되면 기본 설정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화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잇 같은 경우에는 협각 모드라고 해서 화각이 들어갔고요. 사진 같은 경우에 퀄리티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그냥 외부에서 핸드폰 꺼내기가 쉽지 않은 환경이라고 하면 제 생각에는 그냥 요 고프로 하나만 가지고도, 어, 사용하시는데 큰 무리가 없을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야간 화질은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미지 센서가 작다 보니까 야간에는 고프로 화질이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날씨가 좋은 외부 활동을 할 때 전용으로 쓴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한번 찍어봤는데요. 이거 들어줄만 해요. 그래서 외부 마이크 있으면 좋긴 한데 굳이 안 써도 되고, 편집 과정에서 오디오 부분을 그냥 높여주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총평을 하자면 전반적으로 오디오 품질 괜찮아졌고요. 주광에서 화질이 나쁘지 않고 해상도하고 프레임 제약이 존재는 하긴 하지만 뭐 그것 감안하면 꽤 괜찮은 뭐 브이로그나 여행용 카메라인 것 같은데요. 일단 구매한 이 뭐 목적에는 제가 Hypersmooth 부분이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왜냐면 자전거에다 이제 이거 마운트 해가지고 여기서 찍을 건데 이전에 고프로 세븐만 해도 자전거에 다다다다닥 거리는 이런 진동이 있으면 잘 안 찍혔거든요. 근데 그거 하나만으로도 사실 저는 이거 구매한 그런 값어치가 굉장히 됩니다. 제가 뭐 오즈모하고 고프로 에잇에 대해서 비교를, 비교 영상이나 이런 부분은 굉장히 많이 봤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 Hypersmooth가 고프로가 제일, 고프로 에잇이 제일 뛰어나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내장 마운트 같은 경우에 급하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잡고도 되고, 뭐 여기다가 마운트 이런 거 shorty 같은 거 붙여가지고 쓰기에도 굉장히 좋아서 저는 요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것도 직관적으로 유아이가 돼 있어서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달라진 부분이 여기 전원을 한번 꺼볼 건데요. 전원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도 촬영 버튼만 누르면 몇 초 내에 촬영이 가능합니다. 지금 눌렀고 바로 한 일, 이 초 내에 바로 켜지잖아요. 그래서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배터리 이렇게 해서 제가 삼만 원에 샀으니까 한 세 시간 정도 연속으로 촬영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크게 뭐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영상 부분은 따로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프로 에잇의 손떨방 기능이 얼마나 좋은지 알아보려고 나왔는데요. 사실은 이 고프로 에잇은 하단에 이쪽에다가 붙여야 되는데 지금 브라켓이 아직 안 왔어요. 그래서 그거 오면 하단에다가 설치를 할 예정이고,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부스트를 켰을 때 하고 껐을 때, Hypersmooth를 켰을 때와 껐을 때의 차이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